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원광대학교 대학원에 합격한 윤선이라고 합니다. 사회를 빨리 진출하여 변화되는 우리나라 경제 실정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사회에 빠져들고 싶었던 마음이 듭니다. 또한 좋은 회사에 취직하고 싶었습니다. 담당 선생님으로부터 전문 학사에서 학사학위로 바꿀 것을 권유받았을 때 공부가 더 어려워지고 깊숙해지지만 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를 담당했던 선생님을 따라온 것이 한울과 만나게 된 인연이었습니다. 처음에 한울 상담 선생님의 목소리가 예쁘고 친절했습니다. 또한 한울 사이트나 학습 환경도 깔끔하고 좋아 보여서 최종적으로 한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공부의 왕도는 없지만 하고자 하는 나 자신의 의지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학점 운행을 하면서 독학사와 자격증을 함께 취득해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빠르게 졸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가 충만하고 한울 플래너의 팁을 잘 활용한다면 충분히 수월하게 학위를 취득할 수 있을 겁니다.
나이가 좀 많아서 망설였는데요. 우리는 아이가 셋이에요. 셋인데 아이들이 엄마 공부하라는 그런 격려 덕분에 시작하게 됐어요.
네, 저 어렸을 때는 가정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대학 진학을 포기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미래에 내 딸한테, 내 자식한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자라고 다짐했었습니다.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해서 야간대학을 졸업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경영학사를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네, 직장을 다니면서 공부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집사람이 많이 도와줘서 열심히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힘들 때는 하나만 생각했습니다. 집사람하고 내 딸을 위해서 열심히 살자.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에서 온 이탈주민입니다. 저는 학점은행제를 취득하게 된 것은 통일부 산하와 그다음에 시교육청에서 진행하는 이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가하는 과정에 힘들고 어려웠지만 또 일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면서 해야 되는 공부였지만 도전을 하고 뛰어들어서 거기서 이제 공부하는 과정을 통해서 능히 할 수 있다는 이런 새 힘을 얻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우리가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전문적인 일을 한 20년 하다가 건강상 일을 그만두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인생이 너무 무료하고 누구를 위해서 한번 살아보는 삶을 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됐는데 나이 먹어서 그런지 조금은 힘들었지만 끝까지 하게 돼서 본인도 너무 보람있고 감사하고 이 자격증을 취득한 그 계기로 너무 흡족한 결과를 받은 것 같아요. 일단은 저기 학점 받을 때 시험 볼 때 너무 저기 <laughs> 오랜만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떨리는 점도 많고 그렇지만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되니까 이제 조금 IT에 대해서도 조금 알게 되고 하니까 세상이 조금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즐겁게 마쳤어요. 세상이 좀 보여가지고. 자격증 일단 받으면 저는 이제 요양원을 개업하고 싶었는데 하는 과정에서 또 꿈이 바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생각은 소외된 계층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남은 시간을 다 할애를 하고 싶어요.
사이버 같은 경우에는 반복 학습이 가능하니까요. 나이가 먹어서 시작하더라도 또 듣고 또 들으면 이해가 가능하니까 시작하는 것도 무조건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아무리 가정 형편이 어려워도 열심히만 노력한다면 저처럼 이렇게 경영학사 취득할 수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아직도 도전하고 있지 못하는 후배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저희가 북한에서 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도전을 했기 때문에 현재 학위를 수여받을 수 있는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꼭 힘을 내시고 도전하십시오.
화이팅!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대한민국의 주부들이나 용기를 내서 일단은 등록을 하셔가지고 시작만 하시면 조금 어려운 일이 있어도 다 헤쳐나갈 수 있고요. 자립심도 키워지고 너무 보람되고 이 공부가 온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다 했으면 하는 그런 학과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 다 용기를 내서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국민들이 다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학습자분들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도중에 포기하지 마시고요. 힘내시고요. 끝까지 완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다른 어려움이 있더라도 과정을 모두 마쳤을 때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즐겁게 학습하시면 안 될 것도 슬슬 풀릴 테니 즐기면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공부가 어려울 때마다 이 과정을 선택하게 해주신 엄마를 미워했지만 합격을 하고 나니 어머니께 큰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공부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머니를 한동안 저를 미워한 적이 있었다 그러는데 이게 학사학위를 취득하고 나서 진심으로 저한테 편지를 한 5장을 써서 올렸을 때 너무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과정이 쉬운 과정이 아닌 거라는 거를 저는 확실히 느꼈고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진짜 최선을 다하면 모두 다 이룰 수 있다는 거를 느꼈어요. 사랑합니다. <laughs> 선이 사랑해요.